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어, 오늘은 물생활 관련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제가 올린 영상들을 보고 어, 어떤 분들께서는 좀 도움이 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께서는 아 이거 뭐야 별것도 아닌데 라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물론 이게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도움이 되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떠한 정보를 드렸을 때 그 정보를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 물론 이게 다 모든 분들에게 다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면 당연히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사실. 음. 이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 저는 물론 제가 물생활의 고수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저는 단지 물생활을 관심 있게 하고 어린 시절부터 해왔기 때문에 뭔가 그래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은 그래도 조금은 열심히 키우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래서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새롭게 시작하거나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물생활을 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키우시다가 힘든 부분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저 역시도 그랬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 역시도 경험을 해보니까 누군가한테 물어보거나 누군가한테 뭐, 어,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한 거, 아니면은 좀 내가 키우는 생물들이 위험에 빠졌을 때 그런 거에 대한 대답을 누군가가 해준 적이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디테일한 정보와 뭔가 디테일한 내용을 대답을 해주시는 거를 분명히 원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역시도 그런 부분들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이제 물생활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이제 영상을 이제 찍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생명을 키우시는데 이렇게 데리고 와서 생명을 잘 키우시겠지만 처음에는 이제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어 뭐 폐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용궁을 보낼 수도 있는 거고, 때로는 아파서 계속해서 어딘가 질병이 걸려가지고 계속해서 우리 그 키우시는 생물들이, 생명들이 몸이 안 좋아지는 거를 계속 광경을 목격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저는 저 역시도 이제 지나오면서 경험을 하면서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이나마 여러분들한테 아, 이렇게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영상을 찍는 거고, 어, 물론 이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든 사람들한테 다 도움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케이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아, 이거 뭐 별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왜 이런 걸 모를까? 왜 몰라 이런 거를 하실 수도 있어요, 분명히. 근데 어떤 분들께서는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께서는 아, 이거 뭐 별것도 아닌 정보를 가지고 뭐 영상을 그래, 올리고 그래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분명히. 어, 뭐 이거 별것도 아닌 정보인데 뭐하러 여기 영상을 찍을까라고 하-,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뭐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은 해요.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시는 부분이 있어서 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제 꽤나 계시는데, 어, 그런 분들한테 저는 이제 초점을 맞추는 거고, 제 영상을 보시다가 분명히 뭐, 아, 뭐 이런 정보를 가지고 라고 할 수도 있, 있는데, 어, 물론 이제 그런 고급적인 정보보다는, 어, 물론 이제 그런 부분들도 필요하겠지만, 저는 생명을 키우시는 데 있어서 폐사를 안 하게끔, 그리고 조금이나마 안 아플 수 있게끔, 키우시는 데 있어서 안 아플 수 있게끔이 가장 기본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음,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음, 물론 이게 기본적인 정보라도 어, 어떤 분들은 모를 수 있겠구나라고 이렇게 한 번쯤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어, 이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분명히 어, 열심히 잘 키우시더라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약간 삐그덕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그런 부분들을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에요. 그냥 기본적인 부분들을 조금 공유를 해드리고, 그 공유가 됨으로써 많은 분들이 조금 영상을 보고 키우시다가 이렇게 키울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키우면 안 되겠구나 라는 거를 이제 방향을 좀 잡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인 거예요. 그게 뭐가 됐든 간에 모든 분들께서 처음에 이제 잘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못 키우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니까, 너무나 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이나마 보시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물들이 모두가 다 안 아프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우리 새끼 거북이들을 그래도 폐사를 이제 시켜보고 질병으로도 보내보고 뭐 그러다 보니까 생명에 대한 소중함이 정말 커요, 저한테는. 그래서 이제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고, 그런 거를 조금이나마 보시고 키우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작은 생명일지라도 같이 지내는 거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